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8월 23일 토요 말씀 묵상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오늘 하루도 힘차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일어나 집을 나서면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어디를 바라볼 것인가? 오늘 하루 우리에게 닥칠 여러 문제들을 바라볼 것인가? 아니면 그 문제들을 해결하실 우리 하나님을 바라볼 것인가? 우리의 시선이 향하는 곳에 따라 우리의 하루 전체가 달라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120편과 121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들의 시작입니다. 이 시편들은 멀리 떨어진 곳에서 하나님의 집을 향해 순례하는 사람들이 부른 노래입니다. 마치 우리가 매일 아침 일어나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일상 자체가 하나님을 향한 순례의 연속입니다. 이 시편 기자는요, 자신의 고백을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1절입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아멘. 이 고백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이 동사의 시제입니다. 부르짖었더니 응답하셨도다. 모두 과거형이죠. 시편 기자는 이미 경험한 하나님의 응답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기억하는 것. 이것이 믿음의 시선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지나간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가깝게는 어젯밤 안전하게 잠들게 하신 것, 또 아침에 일어나 건강하게 깨어나게 하신 것, 또 지난 한 주간 우리를 지켜주신 그 모든 은혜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어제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도 동일하게 응답하실 것입니다. 과거 응답의 경험이 오늘 확신의 근거가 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아침의 첫 시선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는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이 처한 현실을 정직하게 바라보게 되는데요. 2절입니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아멘. 그는 자신을 둘러싼 세상의 거짓과 기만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현실 앞에서 더욱 간절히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짓된 말들이 난무하고 기만적인 행동들이 판치는 세상이지요. 이것은 단순히 세상이 악해서가 아니라 아담의 타락 이후 모든 인간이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편 기자는 이런 상황을 메섹과 게달의 장막에 거하는 것으로 표현하는데, 여기서 메섹과 게달은 문명에서 멀리 떨어진 야만적인 유목 부족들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에서 사는 성도들의 심정을 잘 표현해주는 표현인 것이죠. 하지만 시편 기자의 고백은 이 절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7절 말씀을 보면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에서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자세를 보게 됩니다. 세상이 싸움을 또 다툼을 원할지라도 평화를 포기하지 않는 믿음입니다. 세상이 다툼을 부추겨도 화해를 추구하는 마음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태도인 것이죠. 우리는 오늘 모든 상황과 일정 가운데 평화를 만들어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분열보다는 하나됨을, 다툼보다는 화해를 추구하는 오늘 하루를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현재를 바라보는 믿음의 시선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편 기자는 미래를 향한 확신의 고백을 하게 되는데요. 121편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이다. 아멘.
여기서 산을 향하여 눈을 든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의미합니다. 시편 기자는 수사학적 질문을 던지는데 내 도움은 어디서 올까? 그리고 즉시 확신 있는 대답을 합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온다라고 말이죠. 이것이 매일 아침 우리가 고백해야 할 내용입니다. 오늘 하루 내 도움은 어디서 올까? 같이 하는 동료에게서 올까? 또는 내가 가진 돈에서 올까? 나의 능력에서 올까? 아니죠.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이 고백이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그 믿음의 시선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121편에서 가장 인상적인 것은 지키다라는 뜻의 히브리어 샤마르가 6번 반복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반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얼마나 완전하고 확실한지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먼저 시간적인 보호를 보는데요. 3절, 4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24시간 쉬지 않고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우리가 잠이 들 때에도, 우리가 깨어있을 때에도 새벽부터 밤까지 매 순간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십니다. 세상의 신들은 피곤해서 잠들기도 하고 다른 일로 바빠서 사람들을 돌보지 못한다 라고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다르죠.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의 선지자들을 조롱했듯이 그가 잠이 들어 깨워야 하는지 할 것인지를 하는 일은 우리 하나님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항상 깨어 계시고 항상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또 우리 하나님의 공간적인 보호도 완전하지요. 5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라고 기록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가장 가까운 곳에 계십니다. 성경에서 오른쪽은요, 가장 중요하고 가까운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그 자리에서 우리의 그늘이 되어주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뜨거운 햇볕 아래서 그늘은 생명과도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늘이 되어신다는 것은 우리의 해로운 모든 것으로부터 보호해 주신다라는 뜻입니다. 어디를 가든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은 환경적인 보호도 빠지지 않게 말씀하시는데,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기록합니다. 낮과 밤 모든 환경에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보이는 위험과 보이지 않는 위험, 또 예상된 어려움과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 모두를 아시고 하나님께서 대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옛 사람들은 달이 사람의 정신에 영향을 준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도 영어에서 루나틱이라는 단어가 달에서 나온 것인데, 하지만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사람은 낮의 해로부터도 밤의 달로부터도 해를 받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환경이 우리 하나님의 통제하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전면적인 보호는 더욱더 놀랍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나갈 때와 들어올 때 모든 일상의 영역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집에서 일터로 나갈 때, 일터에서 집으로 돌아올 때, 모든 관계에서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원한 보호이죠. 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시간의 제약이 없는 영원하신 보호입니다. 오늘 하루만이 아니라 평생에 걸친 우리 하나님의 보호인 것이죠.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까지의 보호입니다. 이러한 완전한 보호 속에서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루를 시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22장 37절 말씀에 보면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발걸음을 지켜주십니다. 실족하지 않도록 붙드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걸어갈 그 모든 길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아침은 단순히 하루의 시작이 아닙니다. 그것은 믿음의 시선을 다시 하나님께 고정시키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일어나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고 세상의 현실을 직시하되 평화를 추구하며 하나님의 완전한 보호하심을 확신하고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모든 보호하심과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런 특권을 누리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하나님의 진노를 담당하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그분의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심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실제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가 고백한 여호와께서 내 오른쪽에서 내 그늘이 되시나니 라는 말씀이 성령의 내주하심을 통해 우리에게 현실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우리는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확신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 날마다 새롭게 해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는 것처럼 우리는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수단들을 사용해야 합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 성도들과 교제하며 예배에 참여함으로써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한 확신을 더욱 굳건히 해야 합니다. 이제 각자의 일상을 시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로 말미암아 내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옵니다. 성령의 내주하심으로 여호와께서 내 출입을 지키시니 이제로부터 영원까지입니다. 오늘 일정을 시작하시는 그 길에서 이 고백을 반복하십시오. 내 도움은 여호와에게서 온다. 어려운 상황에 부딪혔을 때 이 확신을 붙들고 사십시오. 여호와께서 나를 지키시리로다. 그리고 밤에 잠들 때도 이 평안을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내 출입을 지키시리니. 매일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이 확신을 새롭게 하십시오. 성도들과 교제를 통해서 서로 격려하며 이 믿음을 더욱더 굳건히 하십시오. 이 확신을 가지고 담대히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보호하심 안에서 평안과 담대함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서울반석교회 성도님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나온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나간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주시고 오늘 하루 평화를 만들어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보호하심을 확신하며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매일매일 아침마다 주님께 시선을 고정할 수 있는 경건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신 말씀을 가지고 힘차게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